상견례 자리에서 한정식상을 쓸어버렸습니다. 우리 아들은 40대 중반의 성실한 회사원입니다. 15살 어린 예비 며느리를 만나 이런 복도 있나 싶었죠. 착하고 예쁜 데다 예의도 바르더군요. 그래서 큰 결심을 했습니다. 적금까지 깨서 10억짜리 아파트 해주기로 했어요. 예비 며느리는 눈물까지 흘리며 말했죠.
어머님, 정말 감사해요. 평생 잘할게요.
혼수는 못 해온다길래 괜찮다, 너는 몸만 와라 했습니다. 그런데 상견례장에서 그쪽 어머니가 그러시더군요.
사돈, 우리 딸이 너무 손해보는 거 아니에요? 15살이나 어린데 45살 아저씨랑 결혼한다니. 10억 아파트는 기본이고 지참금 10억 더 준비하세요.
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. 분노가 치밀어 손이 떨렸고 저도 모르게 차려있던 한정식상을 그대로 쓸어버렸습니다. 결혼이 아니라 거래였습니다. 우리 아들이 그렇게 초라해 보였던 걸까요? 철없는 아들은 이러더군요.
엄마, 정이 없으면 못 살아요.
너 제정신이니? 사랑이 돈으로 사는 거야? 다음 날 바로 부동산에 전화했어요. 아파트 계약 보류하겠습니다. 예비 며느리가 찾아와 울며 사과했지만 미안하다만 우리 아들 그렇게 초라한 인생 아니야. 20억짜리 총각 다른 데서 찾아봐라. 지금 아들은 저를 원망하지만 저는 후회 없습니다. 이 결혼 안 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.